북쪽에선 기괴한 시체가 더 발견됐다는 보고가 들어왔네. 아무래도 진서연은 북쪽으로 향한 모양이야. 북쪽에는 사마교 분타가 있는데 혹 그들과 결탁한 것은 아닌지 모르겠네. 마을 여자들을 납치한 것도 진서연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르고 말이야. 사마교만으로도 벅찬데 마공을 익힌 진서연 무리까지 가세하면 큰일이군. 검하나가 원군을 보내주면 좋으련만 매번 거절하니. 만일을 위해 북쪽에 있는 사람들을 마을로 대피시켜야겠네. 이곳에서 배수의 진을 치는 수밖에. 아까 그 대인들께서 자네의 답을 기다린다더군. 만나보게나. 뵙고 나면 무녀의 암자로 오게. 거기서 기다리지. 이따 보세.
어때? 혼천교에 입교할 텐가? <laughs> 표정을 보아하니 아직 망설이는 중인가 보구나. 그렇다면 결정을 좀 도와주지. 보다시피 지금 혼천교와 무림맹은 한치의 양보도 없는 호각을 이루고 있다. 이런 때일수록 너와 같은 인재의 행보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지. 그러니 딴 생각 말고 우리 혼천교에 들어와라. 저 부패하고 무능한 무림맹이 득세한다면 이 강호에 희망은 없음이야. 그렇지. 제법 사리 분별을 할 줄 아는 녀석이구나. 허나 만약을 위해 한 번만 더 묻지. 정말 혼천교에 가입하겠느냐? 아, 글쎄, 혼천교로 오래도.
무림맹으로 오십시오, 대협. 그래, 그간 생각을 좀 해보셨습니까? 쉬운 결정은 아닐 터. 그렇다면 제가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무림맹과 혼천교는 한치의 양보도 없는 호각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대협과 같은 인재의 행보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지요. 그러니 부디 저희 무림맹에 힘을 보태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저 간악하고 근본 없는 혼천교가 득세한다면 이 강호의 희망은 없습니다. 이렇게 기쁠 때가 정말 탁월하신 선택입니다. 허나 만약을 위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뜻을 여쭙지요. 정말 무림맹에 가입하시겠습니까? 잘 결정하셨습니다. 처음 배웠을 때부터 저희와 인연이 되실 줄 알았습니다. 무림맹에 들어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